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건 또 왜 안 닦았어?
이거 엄마가 안 닦아줬어. 오늘은 바로 이거 뭐라고 해야지? 이거 암튼 이겁니다. 일단 이게 녹는 동안 기다리.
아, 맞아.
음, 탔네. 가 아니구나.
얼른 녹여 하게.
오, 오늘 아 조용히 해봐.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오늘은 역시 음, 이게 뭔 이게 뭐였지? 이게 무슨 뭐였지? 링으로 그려놨네.
아, 징그러, 징그러.
왁스거든요. 실링 왁스거든요. 초록초록하게 할 거고요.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갈수록 지겨워 못 살겠다.
영상에 이거 올릴 거야. 안녕냐 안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아뿌 잘 돼야 할 텐데 잘 안 되기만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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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주당이 추천한 마 후보자 합류 가능성에 위기감을 드러낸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은 마 후보자 합류 시 재개되는 변론에서 엄격한 갱신 절차를 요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여기 밑에는 불이 있고요. 지금 여기 타고 있고요.
형사소송법상의 공판절차 갱신에 관한 조항을 준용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끄뜨
갔다 와도 열한 시. 지겨워.
짠! 이거 탁, 아, 탄 게 아니라 이거는 탄 게 붙어서 그래요. 오늘은 이 트리로 해줄 거예요, 트리. 근데 핑크색이 약간 섞였거든요.
헌법재판소는 또 다른 논란이 될 결정을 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감사원 직무감찰이 헌법 정신에 어긋난다고 판단한 겁니다.
탔어.
웬만한 재벌보다 더 족벌주 인사를 해온 선관위 행태를 눈 감아준 게 아니냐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탔어.
무슨 얘기인지 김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뭐 배웠어?
여러분, 어?
뭐 배웠어? 수학 배웠어? 뭐 배웠어?
수학. 내가 원래 수학하고 한자 아마 한다고 했는데 엄마가 수학, 한자, 국어, 과학 이렇게 했대. 그래서 어 바꿨어. 내가 수학 아니 그 한자, 일본어 이렇게 바꿨어. 엄마한테 말았네.
일본어로 왜?
어? 왜냐면 일본어로 내 이름을 써보고 싶어. 보고 쓸거라.
일본어는 그렇게 많이 안 쓰잖아. 영어하고.
싫어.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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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네가 언제 네 하는 적 있냐?
영상 찍고 있어. 조용히 해봐.
선관위를 감찰하는 건 권한에 없는 일이란 판단입니다.
오 분 삼십육 초까지밖에 안 되는데 삼 분 이십칠 초나 지났어.
헌재 결정에 대해 감사원은 미처 납득하기 어렵다면서도 헌재의 판단을 존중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진짜 안 녹네. 근데 이거 녹고 있는 거야?
신뢰를 저버린 선관위는 누가 감시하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얘 빨리 녹아야 되거든.
티비조선 김도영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나온 시간 감사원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실시해온 지난 십 년간의 선관위 채용 비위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뜨거워 보인다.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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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반 사항이 구백 건 가까이 나왔고 직원들은 두 명에 대해 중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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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았다, 녹았다. 보여요? 안 보이겠지?
그런데 정말 참을 수 없는 건 선관위 직원들이 감사 과정에서 선관위가 가족회사라거나 친인척 채용 전통이 있다고 말한 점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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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불, 부을 거거든요. 자, 부을게요.
믿을 만한 사람을 뽑기 위해서라는데 뭘 감출 게 있어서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건지, 사기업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저지른 건 아닌지 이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 잠시만. 아, 잠시만. 망했다. 왠 줄 알아요? 색깔이 망했어요.
서울시 선관위의 A 과장은 이천이십일 년 경력직 채용 때 내부 면접위원 세 명에게 점수를 연필로 기재하라고 한 뒤 외부 면접위원을 귀가하자 점수를 고쳤습니다.
오, 진짜 예쁘게 됐다. 오, 오, 오. 오, 할머니 이거 빨리 갖고 가서 닦아. 내가 불는 내가 끌 테니까.
다른 응시생 두 명이 떨어졌고 고위
가자, 얼른.
응.
간부의 자녀가 뽑혔습니다. 감사원이 이천십삼 년부터 십 년 동안 실시된 전국 일곱 개 시도선관위의 경력 채용 이백구십일 회를 전수조사한 결과 점수
뜨거라. 이씨. 아, 뜨거.
뜨거울 거 아니야.
조작과 채용 청탁, 점검 미비 등 팔백칠십팔
그러게.
응.
건의 규정 위반이 적발됐습니다. 고위직은 물론 중간 간부들까지 거리낌 없이 청탁을 넣었고 그 영향으로 팔백여 명의 일반 지원자들이 탈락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녹았어요, 이거. 어, 보이시죠?
중앙선관위 감사 담당자가 선관위는 가족회사, 선거만 잘 치르면 된다며 특혜 채용을 묵인한 걸로
오 분 구 초야. 자, 한번 빼서 해볼게요. 오!
갈 준비해.
전해졌고 감사 과정에서 믿을 만한 사람을 뽑기 위해 친인척을 채용하는 전통이 있었다는 궤변을 내놓은 직원도 있었습니다.
괜찮은, 어! 괜찮은데? 아, 뜨거.
가족 채용 등을 알면서 강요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게 십사 세, 십사 세 이상이만 해야 되는
편법을 조장하기도 했습니다.
감사 과정에서 증거자료를 조작하거나 파기하고 허위 진술을 강요한 사례도 확인됐습니다.
거거든요. 짠, 트리. 응?